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창세기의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테마입니다. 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이게 지금 창세기 1장 1절이고 이 창조에 관해서 우리는 여기서 말하는 하늘과 땅 그리고 이 존재하는 우주 만물과 생물들, 이 사람을 창조하였다라고 우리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통 보면은 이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전하는 것이 주요 목적입니다. 그래서 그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죠. 그래서 메시아가 이 성경의 중심이 되겠습니다. 물론 많은 선지자들이 나타났지만, 선지자 왕들이 나타났지만, 그래도 그분들 같은 경우도 또 이렇게 뜻을 전했지만, 그 시대에 맞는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는 이야기들을 전하다 보니까 어떤 메시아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렸던 것으로 생각합니다. 성경 기록 연대는 기원전 약 1400년 전으로, 지금으로부터 3500년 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후로 약 한 1500년이 흐른 다음에 메시아가 출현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아. 그래서 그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모세 오경의 주 내용은 이 메시아에 관한 예언입니다. 핵심 내용이 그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본뜻이 그때 나타난다. 그러면 메시아, 예수인데 이제 그리스도, 우리말로는 그리스도인데 그리스도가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 크리스트를 그대로 발음대로 옮긴 게 그리스도고, 그 다음에 한자로 옮긴 게 기독입니다. 기독. 그래서 크리스트교 곧 성령이죠. 기독교 곧 성령교입니다. 이렇게 예수와 성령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성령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입니다. 기독교. 그 부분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이 창조, 본래 하나님의 본뜻의 창조는 성령의 창조입니다. 성령의 어떤 영의 창조라 하겠습니다. 사람의 어떤 잠들어 있는, 죽어 있는 영을 살리는 어떤 창조에 관한 이야기가 핵심이다. 그래서 기독교를 창조한다. 기독교를 창설한다. 창설한다. 만든다. 이 새하늘, 새 땅을 건설한다. 창조한다. 이런 의미의 어떤 예언이 깔려있다. 잠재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물론 이 천지창조, 어차피 이 세상도 어떤 법과 어떤 질서가 있는데 이 질서의 하나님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그렇다면 이게 범신론적으로 흘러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어떤 관념을 배제하기 위해서 이제 신의 어떤 자기의 존재와 능력을 나타내는 사람에게 전하는 이야기하는 그러한 것을 받아들일 때 그런 식으로 범신론적으로 이야기했을 경우는 이단이 되기 때문에 천지창조도 일단 받아들이시고 그 다음에 그 숨은 내면에는 성령, 사람 안에 영을 창조하고 기독교를 창조한다. 이게 핵심이다라고 그 숨은 의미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창조에 대해서 논쟁을 하는 어떤 학문적 논쟁의 관점에서 진화론과 창조론이 대립하고 있는데 요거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게 왜 그러느냐, 창조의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도 지금 컴퓨터를 만들어서 AI, 어떤 슈퍼컴퓨터 뭐 이런 것처럼 바둑을 옛날에 그 우리의 이창훈 기사하고 뭐 컴퓨터 중국이 만든 그런 어떤 인공지능 바둑과 바둑을 두었는데 이처럼 컴퓨터는 분명히 사물입니다. 사물이지만은 이 학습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경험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학습을 하고 발전하고 판단하게 컴퓨터가 물질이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러다가는 감정도 생기는 거 아닌가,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처럼 이 사람이 그런 컴퓨터 스스로 학습하고 판단하는 컴퓨터를 만드는데 오히려 전능하시다는 하나님이 지금 현재 있는 상태로 그대로 창조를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는 어떤 그 생물체가 점점 진화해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아니면 뭐 자유지대로 환경에 적응하면서 스스로 선택해 가면서, 물론 물질적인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진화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나무도 보면은 그 나무가 항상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고 생명을 생과 사를 낮과 밤처럼 생과 사를 나무에게도 주면서 다양한 나무들이 스스로 이렇게 환경에 맞게 성장할 수도 있는데, 그 과정에서도 보면은 씨를 만들어서 씨 속에 나무가 프로그램 돼가지고 그 씨가 땅에 떨어져서 결국에는 썩어서 씨가 죽어서 없어지면 거기서 싹이 나서 자기의 환경에 맞는 방식으로 뿌리를 내리고 나무의 형태도 스스로 결정하면서 커가며 다양한 뭐 꽃도 같은 꽃이지만은 피는 방법이나 이런 거는 다르듯이 그런 것처럼 이 삶과 이게 지금 우리가 보면은 일곱째 날이라고 하는데 이 꼭 7일이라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이렇게 좀 달리 생각하게 됩니다. 이처럼 낮과 밤이 가는 것처럼 우리가 생과 사의 어떤 삶과 죽음 속에서 점점 진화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사람들은 각자의 유전자가 다르듯이 어떤 유전자를 통해서 점점 더 환경에 적응하는 이러한 방법들을 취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처럼 정말 그러한 방법으로 육체를 충분히 만들 능력은 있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이제 중요한 게 어차피 창조론으로 생각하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하시니라 이 말 한마디면 되지 않는가 생각하는데, 그래도 이 보면은 모세 오경이 쓰여질 때가 지금부터 3400년, 3500년 전 이때쯤으로 생각하는 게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성경 기록상 그때로 추정하는데 그 부분이 맞는 것 같다고 생각할 때 지금부터 3500년의 사람들에게 어떤 하나님의 뜻을 전달할 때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어떤 테마가 있어야 됩니다. 그냥 천지를 창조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해서 사람들이 흥미를 끌 수 있는 그러한 이야기 형식으로 꾸며놨다. 그리고 그래서 그러한 어떤 그때는 자연을 숭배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우상 숭배가 굉장히 많을 때인데 이때 천지창조하시는 하나님은 따로 계시다, 어떤 영적인 존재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면서 그들의 전도하는 방법으로서 이렇게 또한 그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우주 만물의 창조를 이렇게 쓰면서 또 중의적으로 지금 현대 이 과학 시대, 합리주의 시대의 사람들에게 이성적인 이 사람들을 위하여서는 충분히 또한 지금 시대에 맞는 그러한 어떤 영적 창조다 하는 점들을 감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유로서. 그래서 이러한 어떤 의미 속에 감춰진 것을 과거에 하나님이 그때 존재했던 얘기를 하는 이야기들이 지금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계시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존재했던 걸 지금 우리가 아는 것이 이게 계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대에는 오히려 이 천지창조의 어떤 이 물질의 방법으로 이해를 하다 보면은 오히려 선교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과거에는 이러한 물질 창조로 해야만이 대부분이 선교가 되고 믿음이 강해지는데, 요즘은 오히려 이렇게 영적인 해석을 했었을 때 이거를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했을 때 성경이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너무 그 신화적이고 이 현재 과학 법칙에 맞지 않는 쪽으로 이야기를 하거나 또는 억지로 깨맞추다 보면은 사람들이 그 진실하지 않다, 진리가 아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보면 벌써 창세기 1장과 2장에 논리 모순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 이거는 그 당시 사람들은 과학을 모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논리 모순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 논리 모순은 과학에 의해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과학이 알았을 때, 그 다음에 논리주의와 합리주의, 약간의 이성, 그 바탕으로 이성주의가 있었을 때만 여기에 있는 논리 모순을 알 수 있습니다. 과거 사람들은 과학을 모르기 때문에, 또 교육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처럼 과학적인 교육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논리 모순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그대로 믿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여기에 논리 모순을 이렇게 과학적으로 보면 논리가 모순되는 점들을 남김으로써, 아, 이거는 영적인 이야기다, 영혼을 창조하는, 기독교를 창조하는 이야기다 라는 것을 이렇게 밑밥을 깔아놓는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볼 때 이 범신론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카르마, 사람이 어떠한 자기가 지은 대로 자기가 행한 대로 받는 어떤 그런 심판자로서 질서를 의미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범신론은. 그러나 우리가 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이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들의 어떤 행위에 개입하고 인도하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그들의 행위대로 심판만 하는 게 아니고 구원의 하나님이다. 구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 사람에게 접근을 하여서 자기의 어떤 뜻을 알려줌으로 인해서 그들의 영혼을 살리고 영생을 위한 구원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전체 내용이 전능하신 하나님도 정말 이 사람을 구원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사람을 그렇게 만들었느냐라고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지만은 그거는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입니다. 단순히 뭐 하나님의, 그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기가 이렇게 인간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없고 어떠한 그러한 지금 현재 상태에서 개입하여 구원을 해야만 하도록 만드는 것 자체도 하나님의 뜻이다. 사람의 뜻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도기장이가 도기를 빚어서 마음에 안 들면 깨뜨릴 수도 있고 심판할 수도 있고 하는 것처럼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그 마음이지 우리의 불평불만과 우리의 관념과는 아무 하등의 관계가 없다. 또한 사람은 원래 그 전부를 모르게 만들어져 있고 또한 이 인공지능처럼 어떤 선택과 자유의지가 주어져 있다. 그렇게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게 우리가 모든 것을 알 수는 없습니다. 아는 것을 안다라고 얘기했을 때 거기에는 교만이 작용하게 되고 많은 문제가 발생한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창조의 의미를 이렇게 보면은 물질 창조는 여러분들이 그냥 읽어보시면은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논리 모순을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보면 1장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부분은 보면은 그냥 전체의 창조를 설명한 1장 2장의 개괄이 그 소두 같습니다. 그냥 창조하는데 그 다음에 과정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거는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창조를 하기 이전에 땅과 바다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공허하고 이때는 벌써 하나님의 말씀과 영이 없기 때문에 그럽니다. 창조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둠이 있는 것이죠. 어둠이 있고 그렇지만은 이제 하나님의 영은 그런 어떤 깊은 수면 물 위에 이렇게 운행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직 운행만 스스로 움직이고 있고 작용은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후에 이제 하나님이 일을 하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이제 여기서부터 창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둠만 있었는데 이제 빛이 생기니 빛이 생김으로 인해서 이제 당연히 빛이 생겼으니까 어둠이 나누어지겠죠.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밤을 어둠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다. 빛이 생김으로 인해서 첫째 날이 되는 것입니다. 저녁 어둠은 이미 있었습니다. 저녁, 밤은 어둠과 밤은 이미 있었는데 빛이 생김으로써 이제 하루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밑에 보면은 이 빛이 있었고 밤과 낮이 구분됐는데 이제 넷째 날이지 않습니까? 궁창, 이게 스카이입니다. 하늘입니다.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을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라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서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이제 광명체를 또 창조하십니다. 이미 빛이 있고 어둠이 있는데 광명체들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아까도 낮과 밤이 나눠져 있는데 다시 나누는 것입니다. 여기서 징조와 계절과 해를 이루라. 그러면 저 위에 2장을 설명하는 것일까요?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광명체를 만드는 것이겠죠. 그 다음에 저기서 보면은 빛이 있을 때와 없을 때 그게 지금 정확하게 날짜로 구분됐지 않습니까? 생겨가지고 그런데 여기서 다시 이제 밤에 어둠에도 또 다른 빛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광명체, 큰 광명체와 작은 광명체로 또 어둠을 주관하고 또 별을 이때 만들었습니다. 네, 이게 보면은 이 광명체를 만들기 전에 해, 저거를 우리가 청이창으로 보면 해와 달과 별을 만들기 전에 이제 하늘을 만들고 하늘을 만든 날이 둘째 날입니다. 그 다음에 묻이 드러나고 그 이전에 지금 태양을 만들기 전에 풀과 씨 있는 채소와 뭐 나무를 이렇게 만들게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셋째 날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보면은 태양이 없는데 풀과 나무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 이건 좀 불가능한 일인데 이걸 뭐 하루로 생각하면 풀을 만들어 가지고 하루 뭐 햇빛을 안 받는다고 죽진 않겠죠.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논리 모순입니다. 일단 그 전에 만드는 순서가 원래는 이걸 물질 창조로 보면은 해와 달을 먼저 만들고 식물을 만들어야 않습니까? 그리고 다음에 이제 생물을 번성하게 만듭니다. 큰 바다짐승, 그 다음에 생물들, 새, 다섯째 날에 만들지 않습니까? 지금 바다짐승들은 새와 바다짐승들은 다섯째 날 만들었습니다. 바다 생물들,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 물에서 그 다음에 여섯째 날 가축을 이때 만듭니다. 땅에 기는 모든 것 종류대로 다 만듭니다. 가축과 그 다음에 또 우리의 형상을 따라, 신이 복수입니다. 여기서 보면 우리의 형상을 따라, 그 다음에 여기서 벌써 남자와 여자를 동시에 만들었습니다. 형상대로. 이게 지금 여섯째 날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자연의 이걸 다 다스리고 이름을 지게 합니다. 이게 여섯째 날입니다. 그런데 2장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다 이루었습니다. 이제 여섯째 날까지. 그래서 안식을 하죠. 2장 2절에. 그 다음에 이제 2장 4절 땅에 창조할 때 하늘과 땅의 내력이다, 설명이다 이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만들던 날의 어떤 이력이다 그러죠. 근데 갑자기 2장 5절에서 비를 내리지 않고 땅을 갈 사람도 없으므로 갑자기 이제 다 없습니다. 이게 사람도 없고 초목도 아직 없고 채소가 이제 없습니다. 그러면 요것이 그러면은 언제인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안개만 땅에, 안개가 이렇게 강입니다. 올라와 지면을 적시었더라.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아무것도 1장에서는 분명히 채소, 가축 다 만들고 나서 사람을 만드는데 여기서는 하나님이 땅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이게 사람을 만듭니다. 이게 남자 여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사람을 먼저 만듭니다. 저기서는 분명히 남자 여자를 형상대로 같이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에덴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나무를 이때 만듭니다. 이게 선악나무를 만들었고 쭉 내려와서 그 다음에 열매, 아까 나무를 만들었으니까요. 그 다음에 쭉 오면 이제 돕는 배필을 만듭니다. 여기서 혼자 산의 족장에 그 얘기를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그리고 이때 이제 흙으로 각종 짐승과 공중새를 이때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짐승까지 만든 다음에 잠들게 하고 그 다음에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셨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1장에서는 식물과 동물을 먼저 만들고 넷째 날, 다섯째 날 먼저 만들고 사람을 만들었고 남자와 여자를 동시에 만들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사람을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아담을 먼저 만들고 그 이후에 동식물을 만들고 그 다음에 하와, 이브를 이렇게 만듭니다. 여자라 부르리라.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부모를 떠나서 하나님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또 아닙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봤을 때 1장 2절의 논리 모순이 너무 이렇게 벌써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결국은 그 물질의 법칙은 이때나 지금이나 동일합니다. 물론 환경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뭐 평균 온도라든가 뭐 육지의 형태, 그러한 여러 가지 이 환경의 변화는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은 법칙은 동일한데, 이때 이렇게 쓰여졌다. 그러면 그 시대에 맞게 쓰여졌다라고 이렇게 하면서도 중요한 건 이제 이 시대에도 또한 이 글이 쓰여진 이후로 약 1400년 이후에 또 영적인 영의 종교를 이렇게 탄생하게 하시고, 또한 이 우리 시대에서는 또 교육받은 우리 시대에서는 또 이렇게 그 영을 바탕으로 말씀을 바탕으로 충분히 해석을 할 수 있게 그러한 어떤 논리 모순을 우리는 깨닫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쓰여놨다. 이제 시대에 맞는 해석을 해야 된다. 지금 이 부분을 얘기를 하였습니다. 먼저 여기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시간이 길어졌는데 그러면 이 천지창조의 방법은 두 번째 테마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